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꾸준히 게임하는 남자 꾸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 영상은 레드폴 엔딩 후기입니다. 개발사가 그 유명한 디스아너드를 제작한 아케인 스튜디오의 신작품이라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했었던 작품이죠. 저 또한 트레일러를 보고 이 게임 완전 내 취향이겠다 싶어서 기대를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출시하자마자 바로 엔딩까지 달렸습니다. 그런데 이 게임에 대한 저의 기대감이 너무 컸었던 걸까요? 왜 이런 부정적인 이야기를 서두부터 할 수밖에 없었는지 지금부터 레드폴 엔딩 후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게임의 첫 인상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눈에 들어오게 되는 그래픽은 그렇게 훌륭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요즘 나오는 게임들에 비해서 퀄리티가 많이 부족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완전 실사 쪽을 지향하는 화풍이 아니라 살짝 데포르메가 들어간 그래픽인 걸 감안하더라도 텍스처라든지 광원 효과들이 솔직히 좀 시대에 뒤떨어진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전 재미만 있다면 쯔꾸르 게임도 갓게임이라고 외치는 부류의 게이머라 이 부분에서는 그렇게 크게 실망하지 않았는데요. 문제는 그래픽이 그리 좋아 보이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최적화가 안 좋았습니다. 게다가 이 게임은 완전한 오픈 월드 게임이 아니라 데드 아일랜드 2처럼 맵을 이동해 다니는 게임이었죠. 이러한 사실만 놓고 보았을 때 최적화가 안 좋을 이유가 딱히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레드폴은 잦은 프레임 저하 및 드랍 현상이 주기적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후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를 최신으로 업데이트하면 괜찮아진다는 소식을 듣고 해보았더니 아주 조금은 나아지더라고요. 그렇다고 해도 극적으로 좋아지는 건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로 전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일단 전투 방식은 전형적인 hyper FPS 방식의 게임이었습니다. 캐릭터는 총 4명이 있었고 각기 다른 스킬 2개와 궁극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전투를 할 때는 총만 쓰는 것이 아닌 스킬 활용을 적극적으로 해주어야 전투가 쉽게 풀리게끔 돼 있더라고요. 전투 스타일이 오버워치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버워치와는 정말 크게 다른 점이 있다면 바로 조작감일 것입니다. hyper FPS는 전투 조작감이 생각보다 많이 중요합니다. 정통 FPS와는 다르게 플레이어가 정적이지 않고 이리저리 움직이며 싸울 때가 많습니다. 캐릭터에 따라선 좌우뿐만 아닌 상하로도 크게 움직입니다. 때문에 조작감이 구리면 플레이하면서 불편함을 크게 느끼게 되기 마련이죠. 그런데 레드폴은 조작감이 좋지 않았습니다. 첫째로 FPS 게임이라면 응당 있어야 할 조준시 감도 설정이 없었습니다. FPS 게임을 즐겨하시는 분들 중에는 감도 자체를 느린 속도로, 흔히 말해 저감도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다수 있습니다. 이 게임에서 저감도로 설정하고 조준 사격을 할 시 마우스 에임이 너무 느려 잘 움직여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조준시 감도를 조절하려고 설정에 들어갔는데 놀랍게도 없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게임을 하는 내내 굉장히 불편하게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번째는 자꾸 발에 뭐가 걸렸습니다. 도대체 뭐가 걸리는지도 모르겠는데 캐릭터가 움직이다가 어딘가에 걸려서 더 이상 나아가질 못합니다. 나중에 확인해보면 바닥에 있는 다양한 오브젝트에 걸리는 경우였습니다. 아무래도 맵을 만들 때 이러한 부분을 감안하지 않고 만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오브젝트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았거든요. 먼저 말씀드렸지만 움직임이 중요한 hyper FPS 게임에서 이렇게 자꾸 어딘가에 끼이면 굉장히 불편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조작감 다음으로 살짝 아쉽게 느껴진 점은 모션이었습니다. 레드폴은 모션의 디테일이 좀 떨어집니다. 일단 플레이어의 뛰는 모습입니다.
뛰는 것처럼 느껴지시는지요? 저는 처음에 뛰는 건지 모르고 Shift 키를 계속 다시 누르며 이 게임에는 전력 질주가 없나봐 라는 이야기를 했었네요. 다음은 총 쏘는 모션입니다. 총을 쏘는 것처럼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반동도 잘 느껴지지 않고요. 이러한 점은 주인공 플레이어뿐만 아니라 NPC들에게도 많이 느껴집니다. 전체적으로 모션이 좀 심심한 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게임은 총기 사운드도 그렇게 훌륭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모션이 구리고 타격 사운드마저 구리게 되면 결론적으로 타격감에도 영향을 많이 끼치게 됩니다. 즉 타격감이 좋게 느껴지는 게임은 아니었습니다. 모션은 많이 부족한 느낌이었고 타격감도 별로였습니다. 아니 그냥 대놓고 타격감이 안 좋아 보이는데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말뚝으로 뱀파이어 처치하는 장면을 보시지요. 이 부분은 또 모션이라든지 타격감이 좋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전투를 하면서 재밌는 건가? 재미없는 건가? 저 스스로도 판단이 잘 서지 않더라고요. 전투에서 느껴진 또 다른 문제는 적들의 AI가 정말 멍청했습니다. 일단 플레이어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할 뿐더러 인식해도 공격을 안 하기도 합니다. 발견한 플레이어를 향해 일직선으로 오기 때문에 유도하면 기차놀이 하듯이 한 줄로 적들이 걸어옵니다. 모션도 이상해서 계단에서 힐리스를 타기도 하죠. 뱀파이어들은 그나마 순간이동으로 다가와서 좀 나은데 문제는 순간이동도 이상하게 해서 내가 3층에 있는데 2층으로 순간이동하더니 저를 못 찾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AI가 많이 멍청해서 게임을 하는 내내 그냥 웃음벨이더라고요. 난이도 자체는 AI가 멀쩡했다면 굉장히 어려웠을 것이라 예상합니다. 적들의 데미지가 생각보다 강했거든요. 멍청한 AI라고 무시하면서 대놓고 싸웠다가는 죽기 쉽습니다. 다수와 전투를 할 때는 특히 더 조심해야 하는데 동시에 2명 이상의 몹들에게 타격을 당하면 픽하고 쓰러지기도 합니다. 뱀파이어들은 몸을 이리저리 잘 움직여서 생각보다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쓰러뜨리고 나서 빨리 말뚝을 박아넣지 않으면 금세 풀피로 다시 공격해오기 때문에 상당히 성가신 편입니다. 보스전 같은 경우는 무난했습니다. 보스의 패턴이 조금 단순하긴 했지만 너무 어려워지면 그것도 곤란해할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적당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보스 같은 경우는 잡몹만 소환하다 끝이 나서 좀 많이 허무했습니다. 잡몹 다 처리하고 나서 이제 보스와 1대1로 싸우는 건가 생각했는데 그냥 혼자 픽 쓰러지더라고요. 전투 다음에는 스킬과 아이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레드폴은 loot shooter 장르답게 당연히 레벨이 있고 레벨업과 함께 스킬 포인트가 주어집니다. 그런데 스킬 트리 자체가 선택권이 많이 있어 보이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일단 스킬 2개와 궁극기는 고정입니다. 다른 스킬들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 스킬 2개와 궁극기를 강화하는 식으로 스킬 포인트를 투자합니다. 그리고 이 스킬의 업그레이드는 얼핏 보면 갈래가 나뉜 것처럼 보여.
한쪽 방향으로 스킬을 찍으면 다른 쪽 업그레이드는 못하는 건가 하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다 찍어도 적용이 됩니다. 만렙이 몇인지는 모르겠으나 레벨 제한이 없다는 가정하에 모든 스킬을 다 찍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다른 스킬은 배울 수도 없었고 또 스킬 특성화도 다양하지 않았기 때문에 스킬 트리를 내 입맛대로 커스터마이징하는 재미는 별로 없었습니다. 패시브 스킬도 존재하긴 하는데 탄약수를 늘려준다든지 체력 키트의 회복력을 올려준다든지 하는 극히 평범한 느낌의 패시브 스킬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스킬 포인트는 인게임 재화로 언제든지 초기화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엔 아이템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loot shooter 장르에서 전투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매력적인 아이템이 있느냐 없느냐겠지요. 반복적으로 플레이해 랜덤한 보상을 얻게 되고 그 중에 강력한 아이템이 나왔을 때 느끼는 쾌감이야말로 파밍게임의 본질이니까요. 레드폴에서는 방어구는 존재하지 않고 오직 무기와 잔대라는 아이템만 존재하는데요. 무기 중에서도 오직 총기류만 존재했습니다. 근접 무기도 수류탄 같은 투척 무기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총기의 종류는 권총, shotgun, assault rifle, sniper rifle, 말뚝 발사기, 그리고 UV빔이 존재했습니다. 다 아실만한 것들은 제쳐두고 말뚝 발사기와 UV빔에 대해서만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뱀파이어 적들은 인간형 적들과는 다르게 체력을 전부 다 닳게 하고 나서 말뚝을 심장에 박아넣지 않으면 다시 부활하게 됩니다. 보통 샷건이나 assault rifle 종류의 근접 공격이 가능한 말뚝을 장착할 수 있었는데요. 말뚝 발사기가 있으면 원거리에서도 뱀파이어들을 처치할 수가 있습니다. 굳이 총으로 피를 깎고 말뚝 발사기로 swap해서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말뚝 발사기만으로도 데미지가 엄청 강하고 말뚝 발사기로 뱀파이어의 체력을 다 깎으면 바로 즉사하게 됩니다. UV빔은 인조 태양빛 발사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무기로 뱀파이어를 공격하면 뱀파이어는 석화를 하게 됩니다. 석화된 뱀파이어를 공격해 체력을 다 달게 하면 말뚝을 사용하지 않아도 뱀파이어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 다만 UV빔은 인간형 적에게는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잔대라는 아이템은 전투에 도움이 되는 패시브 옵션을 가진 아이템들입니다. 잔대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일반 뱀파이어들을 잡고 나오는 피해 잔재와 보스들을 죽여서 나오는 뱀파이어 신의 잔재입니다. 아이템은 아이템 레벨이 있고 등급도 있습니다. 등급에는 기본, 개선, 우월, 고급, 압도 이렇게 5가지가 있고 등급이 올라갈수록 옵션이 더 많이 달리게 됩니다. 압도는 우월과 고급에서 볼 수 없었던 좀 더 좋은 옵션이 붙어 있었습니다. 보더랜드 3처럼 특이하고 다양한 옵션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뱀파이어를 말뚝으로 죽였을 시에 체력이 조금 회복된다든지 이 무기로 인간형 적을 죽일 시 스킬 쿨이 좀 더 빨리 줄어든다든지 정도만 확인했습니다. 다만 1회차에서는 압도 무기를 많이 얻지 못해서 더 다양하고 특이한 옵션이 있어도 제가 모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무기 아이템이 오직 총기류만 존재한다는 것에서 조금 실망했지만 1회차에서는 다양한 옵션의 아이템을 얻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템 파밍하는 재미를 못 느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파밍에 대한 재미 부분에서는 좀 더 게임을 진행해 봐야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분량과 스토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게임의 분량입니다. 정말 당혹스럽게도 이 게임은 맵이 두 개가 끝입니다. 그런데 그 맵이 엄청 크지도 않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 좁은 맵 안에서도 들어가지도 못하는 건물들이 다수 존재합니다. 벌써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 눈치채셨겠죠? 그렇습니다. 이 게임은 분량이 굉장히 짧습니다. 엔딩을 딱 보고 나서 플레이 타임을 보니 13시간이 찍혀 있군요. 그런데 이 13시간마저도 사실 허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메인 위주로 플레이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안 해도 되는 선택적 메인 퀘스트를 전부 다 깼고 서브 퀘스트들도 궁금한 건 몇 개 깼습니다. 아니, 애당초 이 게임 메인 보스를 잡기 위해선 강제적으로 서브 퀘스트들을 6개 깨야 하는 제약까지 걸려 있습니다. 단순히 네임드 뱀파이어를 잡는 수준의 간단한 퀘스트긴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메인 퀘스트 분량을 늘리기 위해 넣어놓은 것 같은 억지스러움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게임에서 싸우는 시간만큼이나 헤매는 시간이 정말 많았습니다. 퀘스트 진행이 가는 데마다 문이 잠겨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게임 초반에는 여러 방법으로 다른 길을 찾아서 가세요 라면서 튜토리얼까지 나옵니다. 열쇠가 없어도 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놓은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실상은 열쇠 안 찾으면 못 가는 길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열쇠는 숨은 보물찾기 마냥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주변에서 힌트를 얻기 위해 텍스트 파일로 되어 있는 아이템들을 읽어보아도 열쇠와 관련 없는 이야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또 열쇠와 관련이 있는 이야기에 밑줄이 쳐져 있다든지 글씨색이 다르다든지 이런 것도 아예 없었습니다. 그래서 글을 전부 읽어야 했는데 저는 귀찮아서 그냥 맵을 샅샅이 뒤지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열쇠를 찾는데 꽤 많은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저처럼 길을 잘 못 찾는 사람이 아닌 평범한 사람이 플레이를 하면 분명 13시간보다 훨씬 더 적은 플레이 타임으로 1회차를 마무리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진짜 망게임같이 느껴지기도 하지만 다행히 엔딩 이후에 뉴게임 플러스는 존재했습니다. 1회차 엔딩을 보고 나야지만 해금되는 더 높은 난이도도 존재했습니다. 더 높은 난이도에서는 더 좋은 보상을 얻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loot shooter 게임이라면 사실 당연히 있어야 할 부분입니다만 최근에 그러지 못했던 게임들도 많았기 때문에 장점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네요. 다음은 마지막으로 스토리 부분입니다. 스토리가 좋네 아니네를 제쳐두고 이 게임은 스토리를 보여주는 방식, 즉 연출에서 크게 실망했습니다. 저는 정말 놀라웠던 게 게임이 끝날 때까지 시네마틱 컷신이 단 한 장면도 나오지 않습니다. 메인 퀘스트를 받고 시네마틱이 나오는 듯 했지만 움직이지도 않는 스틸컷에 주인공 독백 더빙이 나옵니다. 첫 번째 메인 퀘스트니까 그럴 수 있어 했지만 마지막 퀘스트까지 전부 똑같았습니다. 그리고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나오는 스토리 연출은 보스 뱀파이어가 남긴 기억의 잔재라는 것으로 모든 스토리를 설명합니다. 기억의 잔재라는 몬스터를 잡으면 보스 뱀파이어가 인간이었을 때의 기억을 보여주게 되는데,
And she can't hear us?
She's been in an induced coma for 2 years. Even if she could hear us, she can't speak.
이런 식으로 유령 뼈다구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듣는 게 전부입니다. 놀랍게도 마지막까지 똑같습니다. 계속 이런 식이다 보니 스토리에 집중하기가 힘들었습니다. 한마디로 전혀 몰입이 되지 않았습니다. 스포라 자세히는 말씀 못 드리지만 나름 스토리의 내용이 흥미진진하면서 충격적인 내용들도 있긴 했습니다. 그런 부분을 시네마틱 컷신으로 보여주었다면 와, 어떻게 저런 일이 하면서 감정이입이 됐을 수도 있었을 텐데 많이 아쉬운 마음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레드폴 엔딩을 보고 제일 먼저 떠오른 생각은 이 게임이 8만원이라고? 였습니다. 그래픽, 최적화, 스토리와 연출, 조작감, 타격감 어떤 부분에서도 특출난 부분이 하나 없었습니다. 아니 반대로 모든 부분에서 부족한 모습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렇다고 이 게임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점 또한 없었습니다. 영상에선 게임을 하면서 재밌었던 부분에 대해선 하나도 말씀드리지 못했는데요. 예를 들면 뱀파이어의 은신처 컨셉이라든지 뱀파이어들과의 전투라든지 괜찮았던 부분도 분명 있긴 했었어요. 하지만 그게 특출나지는 않았습니다. 다른 게임은 더 재밌거든요. 그리고 게임을 하는 내내 부족한 부분이 너무 많이 보여서 게임의 재미있는 부분마저도 다 가려져 버립니다. 한마디로 8만원 주고 할 게임은 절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8만원짜리 게임치곤 완성도가 말도 안 되게 떨어지기 때문이죠. 액박 게임패스 구독자라면 킬링타임용으로 한 번쯤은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완성도 면에서 너무 떨어져서 그렇지 게임이 너무 노잼이어서 못하겠다 이건 아니었거든요. 여기까지 레드폴 엔딩 후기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많이 기다렸고 기대했던 게임인데 이렇게 미흡하게 나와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도 저는 아직 할 수 있는 컨텐츠도 남았으니 2회차 최고 난이도까지는 플레이 해보려고요. 2회차까지 해보고 뭔가 바뀐 점이 있다면 영상으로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만약 별거 없다면 새로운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드폴 엔딩 후기를 마쳤는데요. 아직 구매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시롱!